얼룩말 나비와 아버지 최경심. 봄볕 환한 길위에 나비가 엎드려 누워있다. 꽃향기에 취해서도 비틀거리지 않고 잠을 자면서도 날개를 부리지 않았던 나비 곁으로 바짝 다가가도 꼼짝하지 않는다. 느릿하게 흔들리는 긴 더듬이에 실린 가냘픈 숨결에서 힘겹게 건너는 시간의 끝자락이 보인다. 등 위에 짊어진 인연 차마 버리지 못해 바로 눕지도 못하고 죽어간다. 맥 놓은 날개 위에 망연히 앉아있는 흑백 물결무늬 선명한 얼룩말. 내리뜬 순한 눈에 고여있는 석별 적요하다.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던 저 너머 시간이 애잔하게 다가온다. 자식들 편하라고 요양병원으로 자리를 옮긴 후 무너져 내리던 아버지의 날들은 불효의 긴 그림자로 남겨져 나는 지금도 가슴이 캄캄하다. 나비 같은 호흡으로 밤을 새우고 동틀 무렵 기척도 없이 야윈 어깨를 내리시던 아버지도 등에 업힌 자식들 내려놓지 못하고 가셨으리라. 아버지의 운구차가 지나가던 길에 활짝 핀 벚꽃은 세월이 흘러도 이울지 않는데 그 꽃잎 흩어져 밟히는 한길에서 죽어가는 나비가 눈에 밟히지만 그냥 돌아서고 만다. 얼룩말 나비와 아버지 최경심. 봄볕 환한 길 위에 나비가 엎드려 누워있다. 꽃향기에 취해서도 비틀거리지 않고 잠을 자면서도 날개를 부리지 않았던 나비 곁으로 바짝 다가가도 꼼짝하지 않는다. 느릿하게 흔들리는 긴 더듬이에 실린 가냘픈 숨결에서 힘겹게 건너는 시간의 끝자락이 보인다. 등 위에 짊어진 인연 차마 버리지 못해 바로 눕지도 못하고 죽어간다. 맥 놓은 날개 위에 망연히 앉아있는 흑백 물결무늬 선명한 얼룩말. 내리뜬 순한 눈에 고여있는 석별 적요하다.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던 저 너머 시간이 애잔하게 다가온다.
자식들 편하라고 요양병원으로 자리를 옮긴 후 무너져 내리던 아버지의 날들은 불효의 긴 그림자로 남겨져 나는 지금도 가슴이 캄캄하다. 나비 같은 호흡으로 밤을 새우고 동틀 무렵 기척도 없이 야윈 어깨를 내리시던 아버지도 등에 업힌 자식들 내려놓지 못하고 가셨으리라. 아버지의 운구차가 지나가던 길에 활짝 핀 벚꽃은 세월이 흘러도 이울지 않는데 그 꽃잎 흩어져 밟히는 한길에서 죽어가는 나비가 눈에 밟히지만 그냥 돌아서고 만다. 최경심님의 얼룩말 나비와 아버지 작품은 2020년 제15회 동서커피문학상 시부문 금상 수상작이었습니다. 삶의 비타민C입니다. 과거는 해석에 따라 바뀝니다. 미래는 결정에 따라 바뀝니다. 현재는 지금 행동하기에 따라 바뀝니다. 좋은 글 중에서.